안녕하세요, 여러분. 손바닥 welcome back to the channel. 오늘은 정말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그냥 일반 영상이 아니라 바닷속 슈퍼히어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ROKS 장보고 SS-061 잠수함이에요. 이 잠수함은 우리나라를 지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물속에서 조용히 움직이면서 적을 제압할 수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잠수함의 디자인, 성능, 최신 기술, 그리고 흥미로운 사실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보면 여러분도 바닷속 슈퍼히어로에 대해 완전히 이해하게 될 거예요. 잠수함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비밀스럽고 위험한 무기를 떠올리지만 장보고 SS-061은 그 이상입니다. 우리 해군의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적의 레이더를 피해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잠수함을 보면 얼마나 튼튼하고 날렵하게 설계되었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강철로 만든 본체는 단단하고 유선형 디자인 덕분에 물속에서 조용히 빠르게 이동할 수 있죠. 가장 중요한 점은 적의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능 면에서도 놀라워요. 최대 잠항 깊이는 약 삼백 미터, 속도는 최대 이십 노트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어뢰 발사 시스템과 최신 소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적의 움직임을 탐지하고 즉시 대응할 수 있어요. 스텔스 기능 덕분에 적은 잠수함의 접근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잠수함 내부에서는 승무원들이 철저하게 훈련을 받아 모든 시스템을 조작하고 관리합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이고 조직적인 작업이 이루어지죠. 여기서 생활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숙련된 승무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이런 작은 노력이 장보고 SS-061의 강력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은 역사적인 장보고 장군에게서 따왔는데요. 장군처럼 우리의 바다를 지키는 상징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이 잠수함은 단순히 방어뿐만 아니라 외교 및 해양 전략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에게는 확실한 경고이자 우리의 바다가 안전하다는 증거이죠. 잠수함 내부 구조를 보면 공간이 제한적이지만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승무원들은 스물네 시간 체제로 근무하며 모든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고 각 임무의 성공을 위해 협력합니다. 작은 일 하나하나가 잠수함을 강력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랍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장보고 SS-061은 연구와 기술을 통해 우리 해군이 개발한 현대식 잠수함이라는 것입니다. 물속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게 이동할 수 있어 적에게는 숨겨진 힘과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ROKS 장보고 SS-061이 단순한 잠수함이 아니라 우리 바다를 지키는 강력하고 지혜로운 수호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신 기술과 숙련된 승무원, 강력한 설계가 모두 합쳐져 정말 특별한 잠수함이 된 것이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다른 해양 장비나 군사 장비 리뷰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롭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